우리 한국명상지도자협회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남방의 위빠사나, 사마타, 자비명상, 염불, 그 다음에 이제 대성, 그 다음에 간화선, 조사선 다 모여 있어요. 이게 세계적인 단체예요. 이게, 이게 세계적인 단체입니다. 이거 아는 사람만이 알아요. 이게 세계적인 단체예요. 이런 우리 세계에 내놓으라 하는 수행법이 한 자리에 딱 모여가지고 협회를 구성하고 있는 것 자체가 희유한 일이에요. 희유한 일이에요. 그래서 그게 십 년 동안 안 깨지고 몇 번 위기가 있었습니다. <laughs> 몇 번 위기가 있었는데 <laughs> 그게 이제 십 년 동안 안 깨지고 찌그러퍼그러 하다가 지금 이제 다시 궤도에 들어서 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. 지금 이제 저희가 한 삼 년 동안 이제 나름대로 대작불사를 하고 있는데 K 명상 교재라 해서 우리 협회의 공통 교재를 좀 만들자. 그러니까 간화선, 조사선, 염불, 위빠사나, 사마타, 자비명상 이런 모든 그 공통된 교재를 만들자 그런 거거든요.